오늘은 토요일 캔디 주요 관광지는 다 관광했고요. 캔디 시내를 조금씩 스케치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건물 한 이백 년 된 건물 같습니다. 최소한도 백 년은 된 것 같죠. 식민지 시대의 건물입니다. 수리 안 되고요. 지붕은 이렇게 낡아 있습니다. 저 멀리 비하라 락한데 부처님 보이십니다. 스리랑카에서 두 번째로 큰 부처님 멀리 산 위에 보입니다. 불치사 앞에 왕궁 앞에 모습이고요. 오늘 토요일입니다. 사람들이 좀 많겠지요. 가난해도 부처님께 바치는 공양은 정성스럽습니다. 모두 생화를 사다가 바칩니다. 왕궁 앞에 있는 하얀 건물 퀸즈 호텔입니다. 영국의 지배하에 지었던 건물이겠죠. 지금 많이 낡아 있습니다. 멋진 건물, 은행 건물입니다. 후진국에 갈수록 멋지게 생긴 건 대부분 은행 건물입니다.